어, 너무 웃기다, 얘.
아이스크림 때문에 그래. 어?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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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아이스크림 때문에 부들부들 떨어.
지거 아닌데?
이거 봐, 이거 봐. 아이스크림 오는 거.
너 거 아니야. <laughs> 내 거야.
자기 건 줄 알아, 아이스크림.
저 보지 마.
내 거야, 아이스크림.
너 거 아니야. 어머, 어머, 큰일 났어.
안 돼, 안 돼, 안 돼. 네 거야, 아이스크림. 아이고, 아이스크림 나오면 이제 큰일 나겠네, 이제.
아, 웃겨.
응? 아이스크림 나오면 큰일 나겠네.
어, 왜 웃기래.
자기 건 줄 알아, 아이스크림.
<laughs> 견디지 못하고.
아휴,
아, 나 웃겨 죽겠네, 이제.
견디질 못해.
어머, 얘 원래 이랬었나, 여기 와서?
그래, 여기만 오면 벌써 여기 들어오기만 하면, 응?
어머, 머리가
드라이빙만 들어오면 그냥 아이스크림 자기 거라고.
털이 막 하늘하늘 지금. 너 거 아니야. 다른 사람 거 하고 있어.
야, 우리 건 나오지도 않았어, 라임아.
응. 지금 바빠, 여기.
나는 얘가 하도 이래가지고 아이스크림이 이미 나왔는 줄 알았네.
아니야, 여기 지금 점심시간이라서. 아, 나 또 웃겨 죽겠네. 응.
아이고, 난리 났어, 난리 났어. 라임아, 우리 아이스크림을 먹을 거예요. 사람들이 이걸 믿겠냐고. 어? 맥도날드의 이 아이스크림 때문에. 어? 얘가 이 난리가 났다는 거. 아이스크림 나오지도 않았는데 맥도날드의 모든 자체가 자기 그냥 아이스크림을 먹으러 온 거야, 이.
얘가 떠는 건데 선풍기 바람인 것 같아.
아우, 못 살아 진짜. 왜 일어섰어? 아이스크림이 이미 나왔어?
아직 안 나왔다니까.
야, 아이스크림 안 나왔는데.
우리 거 나오지도 않았어.
대박. 보여, 라임아?
이제 아이스크림 하고 있네.
응? 아, 보이는구나. 아이고야, 큰일 났다, 이거 어떡하니. 아유.
아, 웃겨.
어우야. 이제 아이스크림 들고 오시면 난리 난다, 이제.
부들부들부들.
<laughs> 야품한 거 봤어, 방금?
음, 못 참아. 니 거 아니야.
아이스크림 먼저.
이리 와.
야야야야야야야. 이거 이거 흐른다, 흘러.
이리 와. 이리 와.
빨리 가, 빨리 가.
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야지.
와이씨. 이거 어떻게 막 흘러.
먹어야지, 먼저.
이거 교육생 훈련 시키나 봐.
아, 진짜? 아이, 야!
어머, 어머, 어머! 먹고 나서 어떡해.
가만있어 봐! 가만있어 봐.